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했던 것도 다 빌드업이고 <laughs>
<laughs>
결과적으로 사실은 얘기하고 싶었던 핵심은 이거야. 그래서 나는 스웨덴에서 또는 일본에서 얻고자 하는 걸 얻었는지, 스웨덴과 일본에 가려고 결정했을 때 우리가 뭔가를 얻으려고 간 거였잖아, 어쨌든. 그리고 나는 지금 스웨덴에서 여전히 생활하면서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여기서의 생활을, 여기서의 삶을.
음.
왜냐면 난 아직까지 스웨덴에서 살고 있으니까. 그리고 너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너의 삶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지금 느끼고 있는지 그 삶에 대해서.
음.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어. 십 년이 이제 지난 지금. <laughs> 말도 안 돼, 십 년.
아,
미쳤어.
진짜 열심히 살았다.
엊그제 같은데. 너가 먼저 한번 얘기해볼래?
음, 얻었냐?
응.
얻었는데, 음, 만족스럽진 않아. 얻기는 얻었어.
아, 얻긴 얻었어. 그 얻은 게 뭐야?
일단 나는 학력을 얻었고, 아, 난 이제 부끄럽지 않아.
응, 응,
그리고 나는 직장도 있고, 나는 뭐 원어민 수준은 아니지만, 웬만한 일본어는 그래도 다 할 수 있고.
응, 응, 응.
그렇긴 한데, 레벨은 만족스럽지 않아.
아, 이제 리셋은 하는 거는 완수했는데, 완수한 것에 대한 결과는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다는 거야, 그러면?
응. 어, 더 잘할 수 있는데, 왜 이거밖에 못했지? 좀 아쉬운 게 있, 많아.
아, 어쨌든 얻긴 얻은 거네?
어, 얻었어, 얻었어.
어.
나는 굉장히 어른이 많이 됐다고 느껴. 그래도 나는 나와의 싸움에서는 지지는 않았다.
음, 어, 되게 멋있는 말이네. <laughs> 나와의 싸움에서 지지 않았다.
오, 나- 남들과 비교했을 때는 뭐 좀 나쁠 순 있어.
음,
내 친구들은 굉장히 잘 나가는 친구들 많고 막.
음.
그렇지만 뭐 그렇다고 내가 막 최악의 삶을 산 건 아니고 나도 내가 할 수 있는 한에서는 열심히 했다고 생각은 해.
그럼 지금은 일본에서의 삶, 생활을 어떻게 느끼고 있어? 그 삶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한 말이야.
음, 여유롭지 않아. 금전적으로도 여유롭지 않고 시간적으로도 여유롭지 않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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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힘들어. 그래도 힘들었으니까 내가 여기 왔겠지? 그러니까 그걸 이제 개선해 나가야지.
뭔지는 안 해, 그러면? 개선해야 될 게 뭔지는.
그치. 내 일상을 컨트롤할 수 없을 정도로 일에 몰두하는 건 안 되는 것 같아.
음,
그게 진짜 나를 많이 망친 것 같거든.
음,
왜냐면 나는 지금 너무 일에 몰두해 있고, 일이 없으면 내가 없는 것 같은 느낌?
음,
근데 그거에 대한 보상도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아.
음. 금전적이든 아니면 뭐 어떤 정서적인 보상이든.
어, 어, 피드백도 와- 정말 좋지 않아.
음.
하니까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항상 드는 거야. 음. 어느 정도 커리어적으로 내가 좀 자신 있게, 아, 나 이 정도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할 때까지는 좀 더 아직 남은 것 같아, 나는.
지금은 조금 힘이 없어서 아직 좀 모르겠는데, 아, 조금 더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 느낌은 있어.
어, 아직 끝난 게 아니네.
아직 끝난 건 아닌 것 같아. 어, 난 아직 좀 더 해, 하면 해야 할 것 같아.
음, 어, 그 기회를 너한테 더 주고 싶은 거야?
그렇지. 조금 더 내가 생각하는 멋있는 도쿄의 직장에는 좀 더 해, 해볼 수 있는 여지는 좀 더 있지.
음. 그럼 어쨌든 일본에서의 생활은 계속 유지가 되는, 되는 거네?
유지가 되겠지?
어.
그게 만약에 제대로 순조롭게 진행이 된다면 내 삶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근데 지금 그게 잘 안 되니까 힘든 거고 거의 다 온 것 같긴 하거든.
음. 그럼 일본에서의 생활을 더 유지하고 싶은 거야? 부족한 부분을 네가 채우기 위해서?
응. 그거를 하면 다른 나라로 정말 가고 싶어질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걸 이뤄내고 나면
음. 왜, 왜 가고 싶어질 것 같아? 그걸 이뤄내면 너가 원하는 삶의 모습에 맞춰지는 건데, 그걸 두고 왜 떠나고 싶다는 거야?
예, 레벨업 해야지.
어, 일본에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해?
그 이상은 흥미는 안 생길 것 같아.
아, 이제 할 정도로 했다라고 그때쯤이면 느낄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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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털고, 어, 손 털고 다른 나라에서 어, 음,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조금 부족한 것 같고 그러니까 산다 하면 앞으로 더 많이 살 많이 산다 하면 오 년?
손 털고 갈 수 있겠다. <laughs> 이거야? 좀 더 레벨업을 하자. 음.
그래 그렇게 낭만적인 이유로 스웨덴에 왔고 이렇게 어, 어느덧 십 년이 지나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자, 한번 들어볼게.
그 초창기에 스웨덴 오기로 결정했을 때, 아, 난 이거를 위해서 왔다라는 거를 얻었냐라고 물어본다면 지금 이 순간 누군가가 나한테 나는 네라고 대답할 수 있어. 왜냐면 나는 언어가 너무 좋아서 왔고 그 언어를 말하고 들을 수 있는 공간에서 살면서 나의 언어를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그거는 십 년이 지난 지금 얻었어. 나의 스웨덴어는 월등히 더 좋아졌고 내가 원하는 건 얻긴 얻었지만 나도 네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레벨이 만족스럽진 않아 아직. <laughs> 내가 더 욕심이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나는 스웨덴에서 생활하고 어, 스웨덴 사람들이랑 네트워킹하고 친구 사귀고 직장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정도의 나도 언어를 구사할 수 있지만 지금 더 잘하고 싶고 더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든다 나도 솔직히 말하면. 근데 지금 내가 스웨덴에서의 생활을 어떻게 느끼냐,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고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라고 묻는다면 그 십 년 전과는 너무 달라. 더 이상 언어만으로 여기서 생활할 수 없다고 느껴.
음.
스웨덴어를 더 잘할 수 있게끔 기회를 주고 싶다면 남아서 생활할 수 있는 이유가 되지 않아? 라고 되물을 수 있겠는데 그 질문을 나 스스로에게 던졌을 때 고개를 좀 갸웃하게 돼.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음. 음, 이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되게 슬퍼, 그 생각을 할 때.
음,
내가 그럼 여기 왜 있어야 되지? 나는 언어를 더 잘하고 싶긴 하지만 그걸 위해서 여기 남아있고 싶은 건 아니기 때문에 나한테는 좀 다른 이유가 필요한 거야.
음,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드니까 되게 혼란스러웠어.
음,
사실은 이 년 전부터 들었던 생각이거든?
음,
근데 그것을 막 크게 이리저리 따지고 재고 했던 시간을 충분히 가지지 못한 것 같아. 그래서 그 마음이 커졌다기보다는 계속 좀 더 굳건히 자리를 차지했지 이게 사라지지 않아서 자연스럽게. 아, 그냥 단순히 어떤 권태?
음,
권태로움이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고민을 하게끔 만드니까 이게 정말 내가 제대로 들여다보고 고민해봐야 되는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거지. 그래, 너 스웨덴에서 아직까지 여전히 계속 살고 싶어? 이 생활을 영위하고 싶어? 예, 아니요. 잘 모르겠어, 아직.
음,
예인지 아닌지, 모, 아닌지 모르겠어. 그래서 난 되게 이 질문이 나한테 중요해. 이걸 섣불리 결정하고 싶지 않아.
음. 진짜 그러겠다. 언어가 이유로 왔기 때문에.
어, 어. 난 요즘 그게 제일 고민이야.
음,
스웨덴에서 생활을 계속 유지해야 하나? 내가 왜 계속 여기서 생활해야 되지? 난 그 이유가 필요한 것 같아, 지금 너무.
음,
너가 만들어낸 생활이 여기 있는데, 그냥 여기서 계속 살면 되지. 근데 내가 왜 이유를 찾는지 나도 잘 모르겠어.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음.
응.
근데 그거는 좀 당연한 것 같아. 어, 커리어적으로 좀 안정이 되고 나면 난 다른 나라로 갈 거야 라고 말했잖아. 그러니까 너는 그 시기인 것 같아.
어.
나의 그 시기. 내가 생각하는 떠나야겠다라고 판단하는 시기에 너는 이미 와 있는 것 같고, 나는 아직은 조금 더 필요한 것 같고.
아하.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나는 남아야겠다. 조금 더 여기서 내가 아직 해야 할 게 좀 더 남아있는 것 같다.
어.
하지만 너는 어느 정도 할 거 다 했고, 만족스러웠고, 그러니까 아, 좀 더 다른 걸 보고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드는 게 아닐까 싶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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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진짜 그런 걸까?
음, 난 그런 것 같아. 나도 그럴 것 같기도 해. 나는 그, 이- 그럴 것 같아, 나는. 약간 이게 우리나라가 아니잖아.
그치?
그러다 보니까, 음, 한국이면 부모님도 거기 있고, 모- 우리의 모든 베이스가 거기 있기 때문에 사실 의심을 할 필요가 없이 당연한 건데, 여기는 그게 아니다 보니까, 그게 없으면 우린 여기 있을 이유가 사실 진짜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내가 태어난 한국이 아니니까. 음. 딱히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면.
음, 그러니까 네가 되게 불안하게 느끼는 거고, 그런 거 같아.
음. 웃긴 게 그래도 난 여기서 만, 여기서 사귄 친구들이 있고 좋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어, 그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 그 사람들이 부정, 그 사람들이 막, 아니야, 별거 아니야. 가족이 아니면 그런 느낌이 아니고, 그러니까 뭔가 더 강한 유대가 없는 이상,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족 그런 이유가 아닌 이상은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아.
어. 음, 음. 정말 그럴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왜냐면 음, 내가 일본에서 살기 싫어도 살게 된다면 나는 내 가족, 이제 생기게 될 가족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게 정말 큰 이유라고 생각하거든.
음,
음, 그거 아니면 네 말대로 정말 친구들이거나 그럴 텐데 친구 이상의 강한 더 그런 연결을 원하는 사람이라면 그게 진짜 중요한 이유가 될 것 같아. 근데 네가 그걸 원하는지 아닌지는 나 잘 모르겠는데 최근에 그걸 많이 경험해보고 되게 그거에 대해 좀 갈망을 하게 될 수, 아까 부모님이랑 엄마랑 같이 있었을 때 그, 그 시간들 그런 걸 네가 되게 굉장히 좋게 나한테 얘기를 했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더 그렇게 생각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어.
어, 아니면 그 언어에 대한 너무 열망이 크고 강해서 여기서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다 보상이 됐던 것 같아.
음,
근데 어느 정도 그게 채워지고 나니까 십 년이 지난 지금 여기서 부족했다고 느꼈던, 결핍됐다고 느꼈던 것들이 되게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
음, 그렇지.
그 중에서 채워줄 수 있는 것들이 한국에 있는 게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 여기서 지내는 게 맞나?
그럴 수 있지. 음, 음, 음,
한국으로 가서 좀 생활해볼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해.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네 안에서의 밸런스를 찾는 거지, 이제. 너도 어느 정도 네가 원하는 걸 했고, 어, 손에 얻었, 얻었는데 이제 얻지 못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지.
음. 손에 얻었으니까 어느 정도. 음,
그러니까 이 생활 자체가 막 싫어져서가 아닌 것 같거든, 내가 볼 땐.
음. 어우, 진짜 사람의 욕심은 아주 그냥 끝이 없어, 진짜.
끝이 없어. 어.
<laughs>
아, 근데 뭐 그런 동력으로 살아가는 거 아닌가?
맞아?
그러니까 너는 좀 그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 시기인 걸 너가 느끼는 것 같아.
그런 시기에 그냥 내가 와 있는 거구나. 딱히 어떤 계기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어, 계기는 딱히 뭐 없는 것 같은데. 왜냐면 더 이상 뭐 되게 부족한 거 없잖아, 사실. 여기 살면서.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 누릴 수 있는 삶 자체에서
기, 어, 기본적으로 이제 기본, 인간의 조, 기본권을 영위함에 있어서 부족한 거 없잖아.
부족한 거 없지.
그러니까.
어.
나도 부족한 거 없거든? 근, 그럼.
일본에서 생활할 때. 음.
뭐 돈이 없어서 밥을 못 먹고 이렇진 않잖아.
음.
그러니까 이제, 이제는 이제 채워지지 못한 것들이 이제 눈에 가기 시작하는 거지.
음.